안녕하세요. 올해 시월 전북대학교 식품영양학과 박사학위과정 연수생으로 식품진흥원에 오게 된 마호로 페이션스라고 합니다. 박사학위 준비와 실무 경험을 쌓기 위해 오게 되었고 앞으로 삼 년간 식품진흥원 기술지원부 기능성평가지원팀의 팀원으로 일하게 될 예정입니다. 저는 달근달근한 신입이에요. 시월 이일에 정식 입사했으니 이제 입사 오 주차입니다. 논문이요? 음, 일단 아이템은 자소엽인데요. 자세한 건 영업 비밀이라 지금은 말씀드릴 수 없어요. 발표하고 나면 어, 한 부 보내드릴게요. 약속. <laughs> 원래 저는 우리나라 부룬디에서 생물학 전공으로 학사 졸업했어요. 그리고 석사 때 전북대학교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했는데요. 식품영양학 선택한 이유는 제 고향 부룬디의 사람들이 더 건강한 삶을 살게끔 도와주고 교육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제 고향에는 당뇨 환자가 많아요. 사실 부룬디의 식문화가 높은 탄수화물, 단백질에 집중되어 있고 특히 청년층은 술을 많이 마셔서 당뇨 비만율 높은 편이라 저는 식품영양학을 전공해서 부룬디 식문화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싶어요. 한국은 알앤디 수준이 높고 대중이 혁신 기술을 접하기 쉬운 나라라고 생각해요. 다른 나라로 갈 수도 있어서겠지만 그 나라의 높은 기술력에 비해 많은 국민이 그 기술의 혜택을 누린다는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오게 되는데 식문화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왔다가 밥상에 채소도 많고 음식도 짜지 않고 제가 원하던 맛있는 건강식이 많아서 참 좋은 선택을 했다는 생각해요.
지도 교수님께서 식품진흥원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셔서 알게 되었어요. 한번 지원해 보라고 권유해 주셔서 지원하게 되었어요. 식품진흥원과 전북대학교는 엠오유를 체결해서 대학원 학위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진흥원이랑 엠오유를 한 학교들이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석사 졸업하기 직전에 식품진흥원에서 학연 교류 연수생을 모집하고 있었어요. 저는 Perfect timing이라고 생각해요. 식품진흥원이 보유한 장비가 국내 최고 수준으로 우수하다는 건 대한민국 식품관련학과 학생이라면 다들 알고 있을 거예요. 학교 안에서만 연구기간을 보내는 것보다 현장에서 연수해보는 것이 더 다양하게 경험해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이 연수를 결심했어요. 학부생 실습생들과 함께 업무를 할 때도 종종 있지만 저는 팀장님, 과장님, 대리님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습생들과 같은 사무실을 사용하고 셔틀버스를 이용한 출퇴근도 함께 하고 있어서 사이가 아주 좋아요. 주로 한국과 저의 모국 부룬디의 음악을 추천해주고 문화와 언어를 교육하곤 합니다. 부룬디가 한국에 잘 알려진 나라가 아니라서 다들 궁금해서 할 얘기도 많은 것 같아요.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저를 불편해하거나 어려워하지 않고 모두들 잘 대해주셔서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식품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평가하는 실험을 담당하는 기능성 평가지원팀에 소속되어 있다 보니 아무래도 실험 관련 업무가 많아요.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현재는 안전교육을 받았고 주로 실험 기법에 대해 배우고 있어요. 그 외 시간에는 논문 작성 준비를 위한 자료 서치와 연구 과정 설계하는 것이 주된 일입니다. 아무래도 연수생이니까요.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지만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 최근에는 집에 많이 있는 편이에요. 다들 그렇겠지만 취미가 인도어 활동 위주로 바뀌었어요. 요즘엔 어, 집에서 유튜브로 새로운 요리법 배우고 있고 넷플릭스로 영화 보는 시간은 가장 좋아하는데 특히 어, 최근에는 오징어 게임에 빠졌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게임은 첫 번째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그 게임은 부룬디에 또 비슷한 게임이 있거든요. 어릴 때 추억도 생각났고 재미있게 흥미롭게 봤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고 싶어요. 식품진흥원의 산학연 네트워크 사업은 저한테 정말 좋은 찬스였어요. 제가 식품진흥원에 입사하게 된 학년 교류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포함하여 식품인력 양성 사업 같은 다른 프로그램도 많아요. 한국 학생, 외국인 학생 모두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많은 친구들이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진짜 좋겠습니다. 저의 부룬디에 있는 선배 후배들한테 더 많이 알리고 싶어요. 드디어 퇴근! 아, 직장 생활 정말 즐겁게 하고 있지만 퇴근이 신나는 건 또 다른 이유죠.